이 몸의 질주를 막을 수 있는 놈이 있을 것 같나? 자, 간다. 받아보라고. 자, 간다. 받아보라고. 어딜 도망가려고? 어딜 도망가려고? 그렇지. 좀 아플 거다. 어딜 도망가려고? 그렇지. 좀 아플 거다. 좀 아플 거다. 전부 다 덤벼. 전부 다 덤벼. 한꺼번에 덤벼. 한꺼번에 덤벼. 꺼져. 가. 꺼져. 어디? 어차피 못 나갈 거면 물고기 요리라도 먹고 싶구만. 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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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도 내 앞에선 못 달린다. 어이, 이거 배 잘 고치면 탈 수 있는 거 아니야? 기름 좀 채우고 갈까? 아무도 이 몸의 질주를 막을 순 없다. 젠장, 이렇게 끝낼 수 있을 리가 있겠냐?